오늘부터 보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일 장 말씀입니다. 계시록은 사도 요한이 인생의 말년에 복음을 전하다가 밧모섬에 유배되어서 아시아 일곱 교회에 보낸 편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묵시록 혹은 계시록이라 불리는 이 책은 신약의 마지막 책으로 각종 예언과 상징들을 기록하여 매우 어렵고 비밀스러운 책인 것처럼 여겨지지만 실제로는 당시에 이 편지를 받는 사람들에게서는 그 상징들이 난해한 그런 내용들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그 당시의 문화에서 이 계시록에 쓰는 상징들이나 이 표현들이 익숙한 내용들, 익숙한 비유들, 익숙한 상징들이었다는 겁니다. 우리 관점에서 보면은 이해하기 어렵지만 그 당시 사람들은 다 아는 내용들이었다는 거예요. 그 상징들이나 그 비유들이. 그래서 계시록을 제대로 해석하기 위해서는 공시적인 그리고 통시적인 성경 해석 그 두 가지 방법을 다 사용해야 온전한 해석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구약, 신약, 그리고 장차 이루어질 일들에 대한 그런 전체적인 맥락에서 봐야 되는 것이 있고, 당시 문화에서 그 비유와 상징의 관점에서 봐야 되는 또 내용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 문화에서만 이해해야 될 것을 미래에 이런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그저 갖다 붙이면은 어렵고 문제가 될 수 있는 내용들이 된다는 거지. 특히 비유의 상징과 실제로 본 환상의 묘사를 구분해서 보아야 됩니다. 비유로서 보여주시는 상징이 있고, 또 사도 요한이 그냥 눈으로 환상 가운데 본 것을 묘사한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냥 눈에 본 걸 그대로 기록을 한 건데 그걸 억지로 해석하겠다라고 하면은 또 문제가 생긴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오늘 말씀에서도 인자 같으신 분이 금띠를 메었다 한데 그 금띠를 막 이렇게 저렇게 해석하면 안 되고 그냥 금띠를 매셨다는 거예요. 그걸 그대로 봐야 되는 거지, 본 걸 그대로 묘사하는 걸 가지고 그게 뭘 의미한다 이런 식으로 하면 문제가 된다는 겁니다. 본 것은 본대로 그대로 이해하고 상징의 예언으로 전하는 것은 그 당시에 그 상징을 어떻게 사용하고 그 의미가 그 당시에는 뭘 의미한가 그걸 알 때에 제대로 확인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이 자체적인 해석으로 상징을 설명하는 것을 확인해야 됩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그 상징에 대한 해석을 받죠. 그리고 그것을 전합니다. 그것에 대한 내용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어떤 상징에 대한 것들을 보여주셨을 때에 예수님께서 이것을 무엇을 의미한다? 그것에 대해서 요한에게 설명해 준 것을 또 요한이 그대로 씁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설명을 해 주셔요. 그것만 보면 되는 거예요. 근데 거기다가 이것저것 덧붙이고 하면 문제가 되는 거죠. 가감 없이 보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 이상의 자의적인 해석을 조심해야 한다는 거지. 특히 세대주의 종말론자들의 문제가 뭔가 하면은 성경에 몇 날 며칠 몇 시가 없잖아요. 주님 오실 날. 근데 그것을 자의적으로 자꾸 해석을 해서 덧붙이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 사도들이, 사도 베드로도 그렇고 요한도 그렇고 거기에 덧붙이면 문제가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는데 자꾸 덧붙이는 거죠. 그리고 해석을 해도 성경이 성경을 해석하는 건 맞지만 이단들이 해석하는 방법은 자의적인 해석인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을 조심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특별히 세대주의 종말론자들이 이야기하는 그 날들에 대한 이야기들, 이런 계시록 해석은 백 퍼센트 잘못된 자의적인 해석이라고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이제 오늘 말씀 본문의 일 절 이 절에 요한은 자기가 듣고 본 것을 그대로 증거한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본대로 쓰고 들은 대로 쓴다는 겁니다. 그리고 삼 절에 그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그리고 기록된 것을 잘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쓰고 있죠. 기록된 것을 잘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 말씀의 실천, 순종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주님 오실 때가 가까웠다는 겁니다. 읽고 보고 듣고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실천하는 사람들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런 사람이 복이 있다라고 일부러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칠 절 말씀에 주님 오실 때가 가까웠는데 다시 오실 예수님께서 어떻게 오신다고요? 구름 타고 오시리라 그렇게 쓰고 있죠. 확실히 오시는 심판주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미리 몰래 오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미리 몰래 온 모든 재림 예수들의 잘못된 이유가 거기 있는 거죠. 예수님은 구름 타고 모든 사람이, 모든 족속이 선한 사람과 예수님을 찌른 사람, 그러니까 악한 사람들도 다 볼 수 있도록 구름 타고 오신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알 수 있도록. 그런데 미리 몰래 왔다. 재림 예수다. 이런 사람들의 명백한 오류가 계시록 일 장부터 나타나게 되는 거죠. 확인하게 되는 겁니다. 예언의 말씀을 보고 듣고 기록한 것이 십 절 말씀에 사도 요한이 성령의 감동에 의해서라고 쓰고 있습니다. 중요한 내용이에요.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한 것을 제대로 보기 위해서는 성령의 도우심을 받고 성령의 조명을 받아야 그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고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요한이 전하고 있는 이 계시록의 내용을 잘 알기 위해서는 성령의 은혜를 통해서 보아야 됩니다. 똑같은 말씀을 보아도 이해하는 사람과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의 차이가 거기 있고, 제대로 아는 사람과 잘못 아는 사람의 차이가 거기 있는 거예요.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방법, 이성은 한계가 있기 마련입니다. 사람은 오류투성이잖아요. 그래서 성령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의지할 때에 성령 감동으로 쓰여진 계시록의 말씀을 제대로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이제 십이 절에서 십육 절에 사도 요한이 처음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될 때에 그 음성을 말하시는 분이 누군가? 나팔 소리와 같이 큰 소리가 들리는데 그 말씀하시는 분이 누군가 돌아보니까 인자와 같은 분을 보았다. 그런데 요한이 누굽니까? 열두 제자 중에 한 사람 아니었습니까? 그리고 예수님의 품에 기대어서 예수님과 말도 하고 그랬던 사람이 사도 요한이에요. 제자 중에 막내였습니다. 그런데 그 요한이 예수님을 확실히 알지 못하는 거죠. 인자와 같은 분이다. 왜 그랬을까요? 오늘 말씀에 그 인자와 같은 분에 대한 그 본 모습을 그대로 이제 또 사도 요한이 묘사해서 쓰고 있는데, 이전에 알던 그 예수님의 모습과 완전히 달라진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심판주 예수님의 모습을 확인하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의 모습이 부활 전과 부활 후가 다르고 또 승천하신 후의 모습이 또 달라졌다는 거지요. 계시록은 그 말씀이 가르쳐주는 대로 그렇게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의적인 해석을 해서는 안 되고 요한이 기록한 대로 보여주는 대로 주님께서 가르쳐주시는 대로 이렇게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인자가 오늘 일곱 별을 들고 뭐 금초, 일곱 금촛대 그 내용에 대해서도 오늘 다 설명을 해주고 있죠. 일곱 금촛대는 당시에 편지를 쓴 일곱 교회다. 그리고 일곱 영은 주님의 일곱 사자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잖아요. 거기다가 뭐 다른 걸 덧붙이면 안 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계시록을 볼 때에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서 보시고 또 우리가 이것을 읽고 보고 듣고 실천하는 것이 진정한 복의 비결인 것을 아시고 또 이 말세 때에 실천하시면서 축복의 자리로 나아가시는 은혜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위하여 생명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 말씀 가운데에 은혜 가운데에 또 이 말세 때를 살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또 오늘부터 보게 되는 계시록의 말씀을 통하여 주님께서 말세 때의 성도들에게 무엇을 원하시고 말씀하여 주시는지 잘 듣게 하여 주시고 또 잘 지켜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께서 말씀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도우시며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오늘도 저희와 함께 계시고 도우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